국민연금이 올해 팔월 말 기준 팔 점 이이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운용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는 최근 삼 년 평균 수익률 육 점 구팔 퍼센트와 천구백팔십팔 년 기금 설립 이후 연평균 수익률 육 점 팔이 퍼센트를 모두 웃도는 수준입니다. 삼 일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올해 성과를 견인한 핵심 요인은 국내 주식 부문이었습니다. 팔월 말 기준 국내 주식 수익률은 삼십육 점 사 퍼센트로 사실상 잭팟 수준의 성과를 내며 전체 기금 수익을 이끌었습니다. 해외 주식 부문도 팔 점 육일 퍼센트의 견조한 수익률을 보였습니다. 반면 국내 채권 이 점 팔오 퍼센트와 해외 채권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는 상대적으로 부진했고 대체 투자는 영 점 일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다만 이는 연말 공정가치 평가 전 잠정 수치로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. 국민연금은 사 대 주요 자산군 국내 해외 주식, 국내 해외 채권 모두에서 시장 기준 수익률을 상회하며 초과 수익을 창출했습니다. 특히 국내 주식은 벤치마크 삼십오 점 사칠 퍼센트 대비 일 점 이이 퍼센트포인트 높은 삼십육 점 육팔 퍼센트의 성과를 거뒀습니다.